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였던 것 같은 악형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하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알릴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새로 총독으로 부임한 베스도에게는 어려운 난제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베스도가 부임하자마자 바울을 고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을 고소한 내용으로는 여러 죄목들이 있었지만 총독 베스도는 바울의 어떤 악행의 혐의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아무 혐의가 없는 바울에 대해 고소와 변론에 대한 상소 자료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를 문안하러 찾아오게 됩니다.
베스도에게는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의 방문이 어려운 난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베스도 총독은 자신을 문안하러 온 아그립바 왕에게 바울 사건에 대해 어려움을 토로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하는 내용들은 로마법에 근거한 처벌을 내리기에 충분한 사항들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그들이 제시하는 증거도 존재하지 않았고 유대인들이 고소하는 내용은 유대인들의 종교에 관한 문제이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내용임을 아그립바 왕에게 설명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부임하자마자 베스도에게 바울의 고소 사건은 매우 혼란스러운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로마법상 아무런 죄가 보이지 않는 바울을 유대인의 손에 죽게 내버려 두는, 내버려 두는 것은 부임하자마자 자신의 한 일에는 그닥 좋은 일들은 아니었습니다. 베스도는 자신의 입지를 고려해 바울을 예루살렘에서 재판받기를 권하지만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게 된다면 죽게 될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예루살렘에서의 재판을 거절하고 로마로 가서 가이사에게 상소를 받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로마 선교를 꿈꾸고 있던 바울이 로마 군인들의 보호 아래 안전하게 로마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상소하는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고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함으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베스도에게 바울에 대해 전해들은 아그립바 왕은 직접 바울에게 말을 듣고자 합니다. 그런데 베스도의 말처럼 바울에게는 죄가 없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바울에게는 참으로 억울한 상황이지만 이 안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존재합니다. 힘 있는 나라와 조직, 권세에 의해 바울은 패배하고 굴욕당하는 것으로만 여겨질지 모르나 바울의 무고한 나날 뒤에 바울을 로마로 보내셔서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습니다. 살아계신 주님과 독대한 경험이 있는 바울은 이 모든 상황을 잘 알고 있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서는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과의 독대가 있는 바울에게는 사방의 우겨쌈이 두려워지지 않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난 바울에게는 언제나 예수의 생명이 그 몸에 있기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꺼려지지 않게 됩니다. 베스도는 바울의 무죄를 알면서도 자기 성공을 위한 노력을 했지만 결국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바울을 보호하시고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어려운 상황들이 있어도 두려워하며 살 필요가 없습니다. 바울이 언제나 독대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도 독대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독대는 어떤 우겨쌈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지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독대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깊은 독대의 시간들을 통해 우리 삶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방의 우겨쌈을 당하지 않도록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에 두려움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